안녕하세요, 대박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의 상황과 리플 그리고 이 미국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댓글창에 응원의 메시지 딱 두 글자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박 이렇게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미국 최초로 코인 대통령을 선언한 도널드 트럼프의 파격적인 선언과 행보를 함께 암호화폐 수도로 떠오른 미국과 관련된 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을 기록할 것이다 라는 예상이 지배적인데, 이 코인들이 무엇이 있는지 바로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잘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그럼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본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 전체 상황을 한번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이 10만 달러에 안착을 하면서 횡보를 진행 중이라 다른 알트코인들은 엄청나게 죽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정신을 좀 바짝 차리고 대응을 좀 잘 하셔야 하는데, 여기서 물려가지고 패닉 셀하고 잘못 대응했다가는 엄청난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일단 이 스텔라 루멘은 상승세를 보여주는 듯 했지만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하락하면서 같이 7% 정도 하락을 보여주었고, 선물 미결제 약정 또한 감소세를 보여주면서 지금 하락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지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아니겠죠. 우리 스텔라 루멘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리플의 개발자가 퇴사를 하고 만든 코인이기 때문에 리플의 가격을 자연스럽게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현재 스텔라 루멘의 청산 heatmap을 자세히 보시더라도 0.45달러 근처, 600원대 근처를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강력한 지지대를 보유하고 있고, 지금 당장은 개미들을 한번 털고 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기에 리플을 따라가는 스텔라 루멘이고, 리플은 현재 1조 4천억 원이라는 투자를 받으면서 일본 전체가 XRP를 적극적으로 사용할 것이다 라고 선포한 상태인데, 2025년에는 일본은행 80%가 이 XRP를 도입할 것이다 라고 선언하면서 SBI그룹에서 14조 원을 투자하겠다 선언한 상태이기 때문에 리플의 폭등 전조 호재가 확실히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오히려 개미를 한번 털고 가야 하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고, 큰 그림을 그리면서 투자금과 고래를 함께 등에 업고 엄청난 가격 상승을 이뤄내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불장이 온다고 해도 모든 코인들이 상승하는 그런 암호화폐 시장은 아닐 거고, 정말로 부자가 되고 싶고 경제적 자유가 얻고 싶으시다면 지금을 좀 기회로 보고 투자를 좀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추천해드리는 코인들은 쓰레기 같은 밈코인들 저 안 드리죠. 상위 10위권 못해도 50권 안에 들어가 있는 좀 안전한 코인들로 200% 300% 수익을 노리는 게 지금 암호화폐 시장의 low risk high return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말 부자가 되고 싶고 노후 준비, 은퇴 걱정이 된다면 투자를 고려해 보셔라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 그날 그날 뭐가 오르는지 맞추는 건 그냥 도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정말 부자가 되고 싶다면 실제로 우리가 확인해 봐야 되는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 비트코인 dominance인데, 쉽게 생각하면 이렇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오르면 알트코인은 올라가지 못합니다. 자본 유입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자본이 비트코인에 몰려 있으니까요. 근데 반대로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내려간다고 하면 그때부터는 이 알트코인들이 올라갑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차트가 바로 비트코인의 dominance이고, 과거부터 어떻게 움직였는지 살펴보면 초기 단계에서는 이 비트코인 외에는 아무런 코인이 사실 없었죠. 이 최초의 코인인 알트코인도 대략 요 지점부터 거래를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2028년 당시에 낙폭이 가장 컸던 요 구간에서 비트코인의 dominance와 이더리움이 어떤 관계를 가지고 움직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위에가 비트코인의 dominance고 아래가 이더리움의 차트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앞서 살펴봤던 가장 크게 폭락했던 요 구간에서 이더리움은 폭등을 합니다. 이 현상을 간략하게 그림으로 설명해 드리면, 만약 이만큼의 암호화폐 시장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중 절반을 딱 그어서 이만큼을 BTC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반대쪽 50%가 알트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관계를 살펴보려고 하려면 요런 구간에서 비트코인이 상승하자 알트코인이 내려가게 되는데, 이런 과정에서 비트코인 가격은 상승하게 되고 당연히 비트코인의 시장 점유율이 넓어지면서 점점 점유율을 확장해 가고 있다는 겁니다. 원래 이만큼이었지만 점점 점유율을 이렇게 확장해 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암호화폐 전체 시장 규모가 더욱더 커진다는 겁니다. 이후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내려가게 된다면 알트코인들은 이렇게 폭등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렇게 되면 알트코인 시총들 또한 함께 이렇게 확장해 나가게 된다는 말이죠. 결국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점점 시총 성장을 이루어지게 한다는 말입니다. 암호화폐 전체 시장의 규모는 2018년 집계된 이후부터 현재 계속 가속도가 붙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2018년에 집계된 이후 연평균 15% 이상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지만 현재는 가속도를 붙이며 2023년부터는 성장세가 연평균 과거 15%를 넘어 16% 이상 성장할 수 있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과거 dominance가 하락했던 2018년 요 구간에서는 최고의 스타는 이더리움이었습니다. 그 이후 dominance가 크게 하락했던 2021년 대불장을 맞았던 이 시기에는 모든 alt들이 대폭발했던 그 구간으로 대표적인 스타는 솔라나가 있습니다. 정확히 2021년 이때 대불장이 만들어졌던 이 상황에서 최대의 수혜주 중 하나가 바로 이 솔라나였고, 이때 무려 저점 대비 2만 퍼센트를 상승하면서 엄청난 수혜를 입었습니다. 지금 시장도 사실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대알트장을 준비하는 지금 시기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준비해야 되는 코인이 바로 이런 코인들인데, 솔라나 나온 김에 중요한 내용들과 함께 먼저 좀 정리를 해드릴 게 있습니다. 이때 상승에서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꼭 기억해야 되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 바로 이 피보나치입니다. 1차 상승 고점으로 그때까지 저점을 피보나치로 연결해 본다면 가장 중요한 사실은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숫자인데 0.382 반드시 기억해 두십시오. 당시 솔라나는 굉장히 작은 코인이었죠. 이런 작은 코인들이 앞으로 우리 이제 폭등합니다 라고 외칠 때 사용하는 숫자가 바로 이 0.382입니다. 1차 고점 이후 되돌림, 즉 이렇게 조정이 나오게 되는데 이 조정을 0.382 지점이 계속해서 지지해 주고 나서 폭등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이건 알트코인 교과서에도 나오는 정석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숫자 0.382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11월, 12월 합쳐서 정말 많은 코인들이 폭등이 나와 주었고 지금까지 조정을 받고 있는 코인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조정에서 어떤 것들이 0.382 지지가 나와주고 있는지 이걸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한 지점이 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미 솔라나에서처럼 0.382를 기록한 이후에 폭등을 기록한 이런 코인들을 제가 몇 개 찾아놨는데 지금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먼저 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상위 10위권 주요 코인들의 분석과 패턴, 저의 거래 방식과 추적하는 세력들의 동향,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궁금해할 0.382가 실현된 종목들이 담겨져 있는 PPT입니다. 제가 매일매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연락을 드리면서도 정말 누구보다 발빠르게 매수해야 하는 코인들을 어렵게 찾아서 준비했습니다. 물론 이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곧 터질 수 있는 조건을 갖춘 종목들도 있고 계속해서 추적해야 하는 1차, 2차 목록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종목을 좀 찾아놨기 때문에 2025년 이 트럼프가 만들어갈 암호화폐 불장에서 더 이상 고민하지 않고 수익 실현할 수 있는 PPT라 이번에는 제가 좀 소수 정예를 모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딱 500명만 데리고 투자 방향성과 지금 투자는 왜 했는지, 이 종목을 왜 제가 샀을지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운용해 볼까 합니다. 그냥 부자가 아니고 진짜 투자에 대해서 공부하고 이 PPT가 궁금한 분들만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먼저 좀 보여드린다면 차트를 공부하는 방법과 어떤 식으로 저는 공부를 했는지 기준점을 좀 잡아드리고 나중에 졸업하고 나서는 혼자서도 우뚝 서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코인이 완전 처음이고 투자 용어에 대해서 좀 어색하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대표적인 용어들까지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나중에 초보자분들은 이거 받으시면 프린트해서 모니터 옆에 딱 붙여놓고 바로바로 모르는 거 있으면 찾아보는 거 추천해드리고, 볼린저 밴드, 지지와 저항, 추세 이런 건 어떤 식으로 봐야 하는지, 이 대표적인 보조 지표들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고 우리는 이것으로 무엇을 판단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제가 종목을 추천드릴 때 가장 중요한 지표가 되고 있는 0.382 피보나치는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 건지 이론적으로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실전에서는 어떤 식으로 활용되는 건지 제가 매매를 하면서 비중 공개 그리고 거래 내역도 함께 계속 공개해 드리면서 이 코인은 왜 이만큼 비중이 들어갔고 어떤 호재가 있고 차트적으로 어떤지, 나중에 이 코인은 어떤 역할을 갖고 있는지, 레이어 1인지 레이어 2인지 레이어 3인지 각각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이렇게 정말 나중에 공부가 끝나실 때는 혼자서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대처가 가능하고 수익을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는 게 지금의 목표이니까 정말 코인에 대해서 공부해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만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딱 500명 받을 생각이고 지금은 한 180짜리 정도가 남아있기 때문에 정말 부자가 되고 싶고 경제적 자유를 갈망하시는 분들 010-5584-1319 참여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자인 거 확인한 후에 제가 텔레그램 정보 공유방 입장 링크와 PPT 자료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저 금전 요구 전혀 안 하고 있고 무료로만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사칭 주의하는 거 잊지 마시고, 이 PPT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010-5584-1319 요 참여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번 공부방은 선착순이니까 지금 당장 내가 자금이 없는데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소액으로 시작하셔도 저는 아무런 상관이 없으니까 정말 경제적인 자유, 금전적인 여유를 갈망하시는 분들이 선착순인 거 꼭 알아두시고, 거기에 지금 무료로 운영하고 있다는 거, 금전 요구 안 한다는 거 진짜 꼭 사칭주의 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010-5584-1319 이 번호로 참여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미국 역사상 처음으로 암호화폐 대통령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이 트럼프가 최근 세계 각국에서 경제 관련 인사들이 참여하는 세계경제 포럼에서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는 약속을 한 이후 미국과 함께 접점을 지니고 있는 코인들의 관심이 현재 크게 늘어나고 있다는 상황인데, 특히 트럼프의 아들인 에릭 트럼프가 미국에서 발행된 코인들에 대해 세금을 면제해주겠다 이런 언급을 해서 현재 미국과 관련된 코인들이 정부로부터 세금 혜택을 볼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현재 트럼프 일가와 관련된 DeFi 프로젝트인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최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물론 여러 메이저 코인들을 매수하면서 해당 코인들에 연관된 메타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주요 DeFi 코인인 에이브는 이 트럼프 관련 프로젝트에서 매수가 되면서 협력 관계를 맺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는 영향 때문인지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 이후 200% 이상 급등하면서 사상 최고점 근처까지 올라섰고, 트럼프 관련 DeFi 프로젝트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 트럼프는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달러의 지배력을 높이겠다라는 공약을 제시한 바가 있는데, 트럼프 관련 DeFi 프로젝트인 월드 파이낸셜, 여기서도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광범위한 사용을 계획하고 있다라고 알렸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 프로젝트도 현재 주목을 크게 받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마침 새로운 SEC 위원장으로 친암호화폐 폴 애킨스가 임명된 상황이고, 앞으로 암호화폐 관련 프로젝트에 대한 규제가 완화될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스테이블 코인 관련 프로젝트하고 스테이블 코인과 밀접한 관계를 지닌 이 DeFi 분야가 크게 수혜를 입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RWA 관련 코인들이 관심을 받고 있는데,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이 블랙록에서 처음으로 이더리움 기반 자산 토큰화 펀드인 비드를 출시한 이후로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암호화폐 플랫폼인 이 코인게코가 발표한 자료에서는 2024년 기준으로는 RWA 섹터가 평균 수익률 800% 이상 달성했기 때문에 전체 코인 중 상위권에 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대형 은행인 스탠다드, 여기서는 RWA 시장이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30조 달러까지 성장할 수 있다는 파격적인 관점을 제시하면서 RWA 메타의 현재 잠재력이 상당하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최대 코인 거래소인 이 코인베이스에서도 올해가 RWA 성장의 중요한 해가 될 거라는 평가를 남기기도 했는데, 이미 2025년에는 리플과 솔라나를 비롯한 미국 코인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 RWA 코인들 중에서 미국 코인인 이 체인링크와 헤데라, 아발란체 등이 현재 접점을 지닌 코인들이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지켜보셔야 합니다. 앞으로 트럼프가 만들어갈 불장에서 다들 성투하시면서 정말 부자가 되고 싶다면 진지하게 투자를 고려해 보셔야 하지만 확신이 들지 않고 암호화폐라는 이름에 겁먹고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은 지난 1년 동안에도 꾸준히 성장을 해왔고, 이 코인의 아버지 머스크는 미 정부의 실세가 되었죠. 시장의 탐욕지수는 현재 다시 한번 올라와 주면서 이 불장의 초입을 알리고 있으면서 ETF 유입량은 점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기관들이 암호화폐 투자를 시작했다라는 말이지만 정보가 없어서 진입하지 못하시는 분들, 그냥 지켜만 보시기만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죠. 아직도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암호화폐 겁먹고 의심하시는 분들 잘 들어보십시오. 지금부터 제가 공개해드릴 자료는 앞으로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자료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만 알고 계시고 영상은 곧 삭제시킬 거니까 진짜 보안에 꼭 유의해 주십시오. 일단 우리 같은 서민들도 인생 역전, 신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는 거 말씀드리고, 오랜 기간 이런 세력 매수 자료를 구해서 제가 연락하는 구독자분들에게 급등하는 코인 정보들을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었습니다. 이 세력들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 메일로 곧 엄청난 호재로 폭등한다는 내용인데, 제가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전달받은 내용에 따르면 이 작전 기간 이내에 개미 털기를 끝내고 1차 작업을 시작해서 폭등을 줄 것이라는 내용 중에 일부만 보여드린다면, 작업 기간과 얼마만큼 폭등을 줄 것인지 목표가에 대한 얘기를 해주었고, 예상 수익률이 10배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1원에서 작업을 한다고 하면 이 10원 이상 올라간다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목표가에 도달하고 나면 이익을 얻고 모든 자금을 빼버린다는 겁니다. 그럼 가격도 이렇게 쉽게 빠진다는 건데, 다시 말씀드려서 가격을 쭉 끌어올려서 개미들이 따라 붙으면 이 고점에서 수익 실현하고 물량을 떠넘기고 나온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지금 코인 시장은 세력들의 놀이터나 다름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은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세력들이 대규모 블록들을 통해서 가격을 끌어올릴 것이고, 중요한 시기와 이 목표가를 모르고 매매를 한다면 세력들에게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받은 요 세력 정보 모두에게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100% 무료인 대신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제가 꾸준히 정보를 드릴 수 있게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어렵게 입수한 자료이니까 보안에 꼭 유의해 주시고, 언제쯤 올라가고 목표가가 얼마인지 전부 알고 있는 그 방법, 즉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보고 빠져나올 수 있는 그 방법은 제 개인 연락처 010-5584-1319 구독 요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단타로 빠르게 시드 한번 늘려보고 싶으신 분들, 세력들이 끌어줄 때 같이 크게 수익 한번 보고 싶으신 분들 010-5584-1319 이 구독 문자 보내주십시오. 하지만 제가 보내드린 자료 보고 반드시 이 고점에서 탈출하셔야 됩니다. 상승시킨 뒤에는 가격이 결국 빠지게 될 것인데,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세력들이 가격을 쭉 끌어올리고 나면 개미들이 따라 붙고 이 물량을 모두 개미에게 떠넘기면서 수익을 실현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반드시 자료 자세히 한번 보시고 시기랑 목표가 정확하게 확인하셔야 된다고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지금 이 시기와 목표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010-5584-1319 이 번호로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시거나 안 팔고 끝까지 가지고 있다가 세력들이 다 팔고 안 빠지면 반토막 이상 아작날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고점에서 탈출해야 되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이 정보 100% 무료로 010-5584-1319 이 번호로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자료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연락이 너무 많이 와서 제가 간혹 누락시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하루 이틀 내에 제가 연락이 없다면 다시 한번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작전 시작이 얼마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010-5584-1319 이 번호로 구독 문자 보내주시고 자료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고 아직 상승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곧 호재가 들어올 거고 이 종목 상승은 사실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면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아직도 고민만 하시는 분들, 저 여러분들한테 강제로 이만큼은 투자해야 한다 이런 말 안 합니다. 금전 요구 당연히 안 하고 무료로만 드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저랑 연락하시는 분들이 수익 고맙다고 기프티콘 보내주셔도 저 하나도 안 받고 전부 돌려보내고 있고, 수익 보셨다고 문자도 보내주시고, 정말 제가 말한 대로 한 분은 두 달 만에 이 1,500으로 1억 원을 달성하시고 차를 바꾸셨다는 연락까지 주셨습니다. 정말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010-5584-1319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세력 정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로또 1등보다 더 큰 행운을 가져갈 수 있는 이 코인 목록이 있을 때 꼭 종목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제 정보로 요즘 리딩방에서 사기치는 사기꾼들의 정보를 팔고 있다는 얘기를 들어서 정말 비밀리에만 드릴 거니까 010-5584-1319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 후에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저 단돈 1원도 받지 않고 무료로만 알려드릴 거고, 저희 구독자 4만 명이 넘는 분들 앞에서 거짓말 못하니까 확실해진 정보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부자가 될 시간입니다. 제가 부자로 만들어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010-5584-1319 제 개인 번호입니다. 문자 주시면 세력 정보 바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뵙겠습니다.